우리 함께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12장 1절로 9절 말씀을 함께 교독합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사모하는 마음으로 교독합니다. 신약성경 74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제가 1절 말씀을 먼저 봉독합니다. 마가복음 12장 1절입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즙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지어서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때가 이르매 농부들에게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받으려고 한 종을 보내니 그들이 종을 잡아 심히 때리고 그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의 머리에 상처를 내고 능욕하였거늘 또 다른 종을 보내니 그들이 그를 죽이고 또 그 외 많은 종들도 더러는 때리고 더러는 죽인지라. 이제 한 사람이 남았으니 곧 그가 사랑하는 아들이라. 최후로 이를 보내며 이르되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 것이 되리라 하고 이에 잡아 죽여 포도원 밖에 내던졌느니라. 함께 봉독합니다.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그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아멘. 이미지 하나 보겠습니다. 화폐인데요. 저 화폐는 미국 2달러짜리 지폐에 저 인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조금 후에 말씀을 드릴게요. 한 청년이 비바람이 거세게 부는 날 냇가에 갔습니다. 저도 어렸을 때 비가 많이 오면 냇가에 갔어요. 물이 많이 차오르고 그러면요, 그거 보는 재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 어렸을 때. 그래서 집 가까이 냇가에 막 여기 달려가서 물이 얼마나 찼는가 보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아마 저 청년도 그랬던 것 같아요. 비바람이 거세게 부는 날 냇가에 갔더니 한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냇가에 심겨진 버드나무가 있는데 그 버드나무 가지 끝에 개구리 한 마리가 매달려 있었습니다. 개구리 한 마리가 매우 위태로워 보였습니다. 이 개구리는 급류에 쓸려가지 않으려고 몸부림을 치고 있었습니다. 가지 끝에 매달려 가지고 개구리는 온 힘을 다해서 옆에 있는 옆 가지, 안전한 가지로 점프를 하려고 시도를 하고 있는 모양새였습니다. 하지만 좀처럼 기회가 오지 않았습니다.
곧 급류에 빠질 것 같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 개구리도 급류에 빠지면 죽습니다. 사람도 <laughs> 헤엄을 아무리 잘 쳐도 급류에 빠지면 죽어요. 우리 최상병 해군인데, 해병대인데 헤엄을 얼마나 잘해요, 수영을. 근데 급류에 빠지면요, 죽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개구리는 급류에 휩쓸리지 않으려고 온갖 최선을 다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청년이 이 개구리를 보면서 이제 아무런 도움을 줄 수가 없잖아요. 그 가지 끝에 매달린 개구리인데 도움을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혼잣말로, 야, 미안하다. 내가 너한테 도움을 줘야 되는데 아무 도움도 못 줘서 미안하다. 바로 그때 강한 비바람이 훅 불었습니다. 강한 바람이. 그리고 개구리가 매달린 그 버들가지가 휘청하더니 이 개구리가 그 순간에 점핑을 합니다. 점프를 해서 옆가지로 탁 이동을 하는 거예요. 이 순간 청년이 깨닫습니다. 뭘 깨닫냐? 야, 끝까지 견디면 기회는 반드시 온다. 끝까지 견디는 자에게는 반드시 뭐가 온다고요? 기회가 온다. 하나님의 법도입니다. 하나님의 법도입니다. 저는 내일 저희 동기 모임을 합니다. 20주년 신대원 92기, 제가 92기인데 내일 동문회를 합니다. 20년 만에 처음으로 동문회를 하는데 제가 내일 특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작은 교회 목회자 대표로. <laughs> 그래서 주제가 뭐냐면 견디는 목회입니다. 견디는 목회. 이 청년이 깨달았습니다. 아, 끝까지 견디는 자에게는 기회가 오는구나. 끝까지 견디는 자에게. 그가 토마스 제퍼슨입니다. 자, 이미지 보겠습니다. 저 인물이 토마스 제퍼슨입니다. 미국 2달러 지폐에 새겨진 초상화 주인공입니다. 제퍼슨. 여러분, 토마스 제퍼슨 하면 또 뭐가 생각납니까? 미국 독립선언서를 작성한 사람입니다. 몇 살 때? 33살 때. 그리고 그가 대통령이 됩니다. 몇 살 때? 58세 때. 미국 제3대 대통령입니다. 8년 동안 대통령합니다.
8년 동안 58세에 미국 제3대 대통령이 돼가지고 대통령 자리에서 8년 동안 대통령의 임무를 수행하게 되죠. 깨달음은 놀라운 축복을 몰고 옵니다. 성도 여러분들, 오늘 이 자리가 여러분도 깨닫고 저도 깨닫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깨달음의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깨달아야 됩니다. 성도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깨닫기 위함입니다. 예, 깨달음의 은혜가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장면은 포도원입니다. 자, 맛있는 포도 이미지를 보겠습니다. 맛있어 보입니까? 네, 이제 곧 있으면 포도 재려옵니다. 그렇죠? 8월달 되면 우리가 맛있는 포도를 먹게 되는데, 자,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한 사람이. 이 사람은 소망이 있었습니다. 포도원을 만드는 겁니다. 포도원. 포도원을 만드는 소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회가 왔습니다. 그래서 그는 포도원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포도원을 만듭니다. 만들어진 포도원을 산 게 아니에요. 오늘 말씀에 보면 포도원을 만들어요. 그죠? 오늘 말씀해 보세요. 만들어진 포도원을 산 게 아니고 본인이 직접 포도원을 만들어요. 예. 그래서 이제 포도원을 만들려면 가장 먼저 뭐가 있어야 됩니까? 땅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는 땅을 마침내 구입을 합니다. 성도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축복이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도. 그죠? 우리 교회도. 그래서 땅을 이제 마련하려고 애를 썼겠죠. 그래서 마침내 땅을 구입을 합니다. 땅을 준비했습니다. 땅을 준비하고 이제 뭐 해야 됩니까? 포도나무를 심어야 됩니다. 그죠? 그죠? 예, 포도나무를 심습니다. 예, 포도나무를 심게 되죠. 포도나무를 심으면 보통 몇 년 만에 포도 열매가 열린지 아십니까? 예, 제가 다 찾아봤어요. 3년 만에 열립니다. 보통 감나무를 심고 무슨 나무를 심고 다 열매 맺는 그 시기가 있잖아요. 근데 포도는 보통 3년 만에 포도 열매를 수확한다 그래요. 그래서 이 농부는 땅을 사고 거기에 이제 포도나무를 다 쭉 심었겠죠. 포도나무를 심습니다. 그 다음에 뭡니까? 울타리를 칩니다. 울타리를. 산 울타리다 그랬잖아요. 이 산 울타리는 가시나무 울타리입니다. 가시나무 울타리. 가시나무로 포도원 변두리를 다 가장자리를 울타리 치는 거예요. 울타리를 칩니다. 자, 그 다음에 뭐 하냐? 즙을 짜는 틀을 준비합니다. 이제 포도를 수확하게 되면 그 포도를 가지고 뭐 해야 됩니까? 이제 즙을 짜야 됩니다. 포도주를 만들려면 즙을 짜야 됩니다. 그래서 즙 짜는 기구를 마련합니다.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뭐 합니까? 망대를 만듭니다. 망대. 망대는 망루라 그래서 높은 곳에 올라가서 포도원 전체를 조망할 수 있는 그런 시설입니다. 왜 그러겠어요? 혹시 포도원에 도둑놈이 들어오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포도원에 포도를 먹는 동물이 또 있어요. 포도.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살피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하는 게 뭐냐면 망대를 설치하는 겁니다. 망루라고도 하죠. 높은 곳에 올라가서 보는 겁니다. 예. 다 됐습니다. 다 됐습니다. 예. 그런데 뜻밖의 일이 생깁니다. 그가 외국에 가야만 되는 상황이 생깁니다. 외국에 갑니다. 외국에. 떠나야 됩니다. 외국에 갔다는 것은요, 멀리 떠났다는 거 의미하죠. 1년, 1, 2년 안에 못 돌아옵니다. 외국에 갔다는 건 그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멀리 갔다는 거예요. 멀리. 돌아올 기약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농부는 뭘 해야 됩니까? 이 포도원을 이제 세를 줘야 되겠죠. 예, 세를 주는 겁니다. 자, 성도 여러분들, 우리 인생 살다 보면 뜻밖의 일이 생깁니까? 안 생깁니까? 생깁니다. 뜻밖의 일이 생깁니다. 성도 여러분과 저가 어떤 일을 도모하고 계획을 세우고 이 소망을 향해서 다름질할 때 반드시 뜻밖의 일이 생깁니다. 그게 인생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인생은 뜻밖의 일이 생겼을 때 그 뜻밖의 일을 어떻게 처리하고 관리하는가가 중요하겠죠. 그걸 누가 잘하겠어요? 오늘을 잘 사는 성도가 잘합니다. 오늘을 잘 살고 있는 성도가 뜻밖의 일이 생겼을 때 그 뜻밖의 일이 안 될 것 같지만 더 좋아지고, 부족할 것 같지만 더 넘치고, 그런 역전의 계기가 되는 거죠. 성도에게는. 어떤 성도? 오늘 하루를 잘 사는 성도에게는. 그죠? 그러면 오늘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반드시 여러분과 제가 오늘 말씀에서 움켜잡아야 될 게 오늘 하루를 어떻게 하면 잘 살 것인가요?
우리 하나님의 백성이잖아요. 성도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백성이고 저도 하나님의 백성인데 내가 어떻게 살아야 오늘을 잘 살까? 그에 대한 답이 들어있어요. 오늘을 잘 살아야 돼요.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야, 내일 걱정하지 마. 그러면서 뭐라 하셨어요? 오늘을 잘 살아. 오늘을 잘 살아야 돼. 이렇게 말씀하셨죠? 오늘을 잘 살아야 돼, 성도는. 그러면 오늘을 잘 사는 방법이 뭐냐? 그 방법을 오늘 이 말씀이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성도 여러분과 제가 반드시 붙잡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을 잘 사는 방법이 뭐냐? 오늘을 잘 살아야 내일을 잘 살게 되고, 내일을 잘 살아야 성도 여러분들의 인생이 축복으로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어렵습니다. 진짜 어렵습니다. 왜 어렵냐? 이것 때문에 어려워요. 오늘 주님이 그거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자, 시간이 흘렀습니다. 이제 타국에 간 주인이 시간이 흘러서 농부들은 그 포도원에서 소출을 거두고, 그리고 주인은 이제 어때요? 세를 받아야 되잖아요. 세를. 그래서 종을 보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한 종을 한 명, 한 명, 한 명을 보냅니다. 예, 세를 받는데 뭐 10명, 20명 보낼 필요는 없죠. 한 명을 보냅니다. 한 명을 보냈더니 어떤 일이 생기냐? 3절에 그들이 종을 잡아 심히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예, 3절 말씀에 보면 그렇게 기록되어 있죠. 예, 3절 말씀에 그들이 종을 잡아 심히 때리고 거저 보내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 세를 안 내고, 농부들이 세를 안 줍니다. 그리고 그냥 돌려보낸 게 아니라 이제 때립니다. 왜 때렸겠어요? 오지 말라는 거죠. 네 오면 다음에 또 때린다. 그런 의미죠. 예, 때린 이유가 그거죠. 왜 때렸냐? 너 오지 마. 이제 다음에 또 오면 또 맞아. 이런 의미죠. 자, 그런데 주인은 다시 종을 보냅니다. 다시 종을 보내요. 자, 4절에 봅시다. 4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이제 그 종을 어떻게 농부들이 대우하냐면 그의 머리에 상처를 내고 능욕하였다. 예, 이제 몸에 위해를 가합니다. 예, 몸에 이제 상처가 생겨요. 처음에는 그렇게 심하게 안 때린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는요, 이제 머리에 피가 나는 거. 머리가 깨진 거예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몸에 위해를 가한 거예요. 그리고 능욕합니다. 능욕. 예, 그러니까 인격을 능욕했다 그 말이에요. 능욕하면 안 되죠. 가장 나쁜 행위죠.
자, 그래서 주인은 이번에는 어떻게 하냐? 많은 종을 보냅니다. 더 많은 종을. 5절에 보면 또 다른 종을 보내니 그들이 그를 죽이고 또 그 외에 많은 종들도 계속 보냈다는 의미가 되겠죠. 예. 한 명 보냈는데 이번에는 안 되니까 많은 종을 보낸 거예요. 많은 종을 보냈는데 때리고 죽입니다. 때리고 죽입니다. 예. 그러자 이제 주인은 마지막으로, 자, 이 과정을 여러분과 제가 계속 이제 같은 상황이 더 심한 상황이 반복되고 있죠. 그러니까 반복될수록 상황은 더 심각해집니다. 자, 그러자 주인은 마지막으로 자기 아들을 보냅니다. 자기 아들을. 그러면서 이렇게 생각을 하죠. 주인이 6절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6절 말씀에 내 아들은 존대하겠지. 내 아들은 설마 주인의 아들인데 때리겠어. 이런 생각을 한 거죠. 그러나 농부들은 주인의 아들을 어떻게 대우합니까? 8절에 보면 이에 잡아 죽여 포도원 밖에 내던져버렸어요. 죽였어요. 죽였어요. 성도 여러분들, 우리가 이 과정을 쭉 봤잖아요. 쭉 봤습니다. 왜 농부들은 세를 주지 않았을까? 왜 농부들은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면서 세를 주지 않았을까? 왜 그랬을까요? 왜요? 세가 아까워서요? 아니죠. 그들이 원하는 건 뭐예요? 주인이 되고 싶은 거죠. 우리가 포도원 주인이다. 당신이 주인이 아니라 우리가 포도원 주인이다. 그렇게 이제 주장하고 있는 거죠. 자, 성도 여러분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시점에서 우리 자신들에게 이제 질문을 해야 돼요. 질문. 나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심각한 질문입니다. 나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심각한 질문입니다. 내 가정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내 자녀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내 직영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자, 이미지를 보겠습니다. 임금. 예, 우리가 임금의 초상화를 뭐라고 말합니까?
네, 어진이다 그러죠. 어진. 임금의 초상화를 어진이라 그러는데, 저 임금님은 조선시대 조선 9대 임금인 성종. 우리나라 임금 어진이 거의 없죠. 거의 없어요. 아주 귀한 어진입니다. 예. 왜냐하면 임진왜란 때 다 타버렸어요. 예, 임진왜란 때 다 거의 불이 다 소진돼 가지고 몇 개 남아있지 않아요. 아주 귀한 어진이죠. 조선시대 9대 임금입니다. 13살 때 임금이 돼가지고 38세에 죽죠. 38세에. 자, 성종이 임금일 때 심각한 가뭄이 들었습니다. 혹독한 가뭄이. 너무 심한 가뭄이 들어가지고 이제 임금은 각 지방에 기우제를 드리라고 명을 내리고 또 금주령도 내리고 또 임금은 백성들과 고통을 함께하기 위해서 떼약볕에 나가서 농부들과 함께 농사도 짓고 그런 일을 합니다. 어느 날 논에서 농부들과 같이 임금이 농사일을 하고 있는데 저 멀리서 풍악이 울립니다. 풍악이. 잔치를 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임금이 화가 났습니다. 아니, 백성들은 지금 가뭄이 심해서 다 죽어가는데 임금도 지금 떼약볕에 논에 나와서 일하고 있는데 풍악을 울리며 잔치를 벌리는 저자는 누구냐? 알아봤더니 방주감찰 김세우였습니다. 방주감찰은 오늘날 말로 하면 감사원 원장입니다. 감사원 원장. 감사원 원장인 김세우가 잔치를 벌리고 있는 거예요. 환갑잔치를. 그래서 성종이 가뭄이 들어서 백성들은 이렇게 신음하고 있는데 잔치를 벌리다니, 그것도 고급 관리가, 예, 고급 관리 아닙니까? 감사원 원장이면 잡아와라. 감옥에 가뒀습니다. 감옥에 가뒀더니 김세우 아들들이 아버지를 용서해달라고 이제 탄원서를 임금에게 보냅니다. 탄원서를 써가지고 우리 아버지 용서해 주세요라고. 임금이 더 화가 났어요. 그 아들 놈들 다 잡아와라. <laughs> 화가 났어요. 다 잡아와라. 그래서 아들들이 이 소식을 듣고 다 도망갑니다. 근데 막내 아들만 안 도망가요. 내가 뭘 잘못했는데. 아버지를 위해서 탄원서 쓴 게 무슨 잘못인데. 안 도망갑니다. 그 아들의 이름이 김규입니다.
그래서 성종 임금이 잡아왔습니다. 너는 왜 안 도망갔냐? 다 도망갔는데. 예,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김규가, 아니 아들이 아버지를 위해서 탄원서 쓰는 게 죄입니까? 임금에게 따집니다. 예, 아들의 말을 듣자니 이해가 되죠. 예, 화가 나 있던 성종 임금의 화가 누그러뜨려집니다. 그래서 성종이 규에게 말합니다. 그러면 가뭄에 관한 글을 쓸 수 있겠느냐? 네가 가뭄에 관한 글을 쓴다면 내가 용서해 주겠다. 가뭄에 관련된 주제로 글을 써라. 네가 그 글을 쓰면 내가 용서해 주마. 이렇게 말합니다. 그랬더니 즉석에서 글을 씁니다. 이런 글입니다. 예, 아들 규가 임금 앞에서 바로 글을 씁니다. 옛날 동해에 원한을 품은 여자가 하늘에 호소하자 3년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았고, 은나라 탕 임금은 자신의 잘못을 책망하며 비가 내리기를 빌었더니 비가 내렸습니다. 원하옵건대 임금께서도 이를 본받으시옵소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옛날 동해에 원한을 품은 여자가 하늘에 호소하자 3년 동안 비가 안 내렸고, 은나라 탕왕은 가뭄이 들자 이 모든 게 자신의 죄라고 하늘에 빌었더니 하늘에서 비가 내렸다. 임금은 이를 본받으세요. 무슨 말이에요 한마디로? 지금 이 나라 가뭄의 원인이 누구에게 있다? 당신에게 있다. 임금 당신에게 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임금 당신에게 원인이 있지 우리 아버지가 원인입니까? 이렇게 말하는 거잖아요. 여러분이 성종이라면 어떻게 하겠어요? 저는 당장 곤장을 쳐서 죽여라. <laughs> 네, 저 같으면 그랬을 텐데 성종 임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네 글을 보니 네 아버지를 용서하마. 그리고 네 글씨를 보고, 글을 잘 썼나 봐요. 글씨를 보고 네 아버지 동료와 너의 형들을 석방하마. 그리고 마지막으로 너는 아버지에 대한 그 효심으로 나라에 충성을 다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문제의 원인은 임금 당신입니다. 당신 똑바로 하세요. 이 말이죠. 성도 여러분들, 오늘 문제의 원인은 뭡니까? 오늘 말씀, 하나님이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자 하시는 주제는 뭐겠습니까? 너가 주인이 아니라 내가 주인이야. 그 말이에요. 너의 인생은 너가 주인이 아니라 내가 주인이야. 너의 자녀? 아니야. 나의 자녀야. 너의 물질? 아니야. 나의 물질. 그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어때요? 끝까지 내 것이라고 주장. 오늘 말씀의 농부들은 끝까지 자기 것으로 하고 끝까지 주인의 아들을 죽이서까지 어때요? 내 것이야. 포도원은 내 것이야. 성도 여러분, 나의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예, 믿읍시다. 내 자녀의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고백하십니까? 아멘. 나의 물질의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고백하십니까? 아멘. 나의 모든 것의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고백하십니까? 아멘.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주님이 주인이 되시면 여러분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주님이 주인이 되시면. 자, 주님이 주인이 되시면 우리 자녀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주님이 주인이 되시면 우리 자녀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까? 자, 주님이 주인이 되시면 나의 물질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마지막입니다. 주님이 주인이 되시면 우리 가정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이 질문에 우리는 대답해야 됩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그것을 우리는 기적이라 말합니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반드시 일어납니다. 단 예수님이 주인 되실 때, 예수님이 주인 되실 때입니다. 성도 여러분들, 매일 고백합시다. 이거 안 됩니다. 한번 고백했다고 해서 되는 일이 아니에요. 이 신앙 고백은 죽을 때까지 해야 됩니다. 매일 해야 됩니다. 매 순간 하셔야 됩니다. 나의 주인은 주님이십니다.
고백하시겠습니까? 아멘. 예. 오늘 이 순간부터 이것이 깨달음입니다. 나의 주인은 주님이시라고. 내가 내 호흡 끝나는 날까지, 내 인생 마치는 날까지 나는 고백하겠습니다. 나의 주인은 주님이십니다. 우리 학생들 그렇게 공부해 보세요. 예, 주님, 나의 주인은 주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며 공부하세요. 생업을 꾸리고 직영을 꾸리십니까? 고백하십시오. 주님, 주님이 이 직영의 주인이십니다. 예, 합시다. 그렇게. 그럼 뭐가 일어납니까? 기적이 일어나. 기적이 일어나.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농부가 아닐까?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는 농부가 아닌가? 내 것이라고. 이건 내 것인데, 내 것인데. 끈질기게, 지독하게 내 것이라고, 내 것인데, 내 것인데. 하나님 아버지, 주님은 아니야. 그건 네 것 아니야. 내 것이야, 내 것. 내가 주인이 될게. 내가 너의 가정의 주인이 되고, 내가 너의 자녀의 주인이 되고, 내가 너의 몸의 주인이 되고, 내가 너의 인생의 주인이 되어줄게. 그러나 우리는 끊임없이 내가 주인이라고, 내가 주인이라고 그렇게 농부들처럼 주장하고 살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깨달음을 주셨으니 이제 이 자리에서 이 순간부터 내 호흡 마지막 마치는 그날까지, 호흡 끊어지는 그날까지 나의 주인은 주님이십니다. 내 가정의 주인은 주님이시고, 내 자녀의 주인은 주인이시고, 내 남편과 내 아내의 주인은 주님이시고, 내 모든 것의 주인은 당신입니다. 고백하며 살겠습니다. 주님, 이 신앙 고백 위에 이적을 베푸소서. 주님, 우리가 성도인데 이적은 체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기적은 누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복 누리며 사는 우리 창성교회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